오늘 피할 수 없는 사랑의 빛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제오 권 중에 백삼십팔 편부터 백사십오 편은 다윗 모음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백삼십구 편은 다윗의 두 번째 노래로 알려진 노래입니다. 이 시에서는 다윗이 어떠한 상황이 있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 시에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함과 또 탄식이 담겨있는 시편입니다. 그래서 백삼십구 편은 이제 내일까지 이제 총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구성되어서 내일까지 설교하게 되겠는데, 오늘 본문은 전반부에 해당하는 본문이죠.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특별히 시인이 하나님의 성, 성품 중 하나님의 전지하심 그리고 편재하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지라는 것은 아시는 것이죠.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말하는 거고, 편재하심은 뭡니까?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심을 나타내는 신학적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집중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전지하심과 편재하심, 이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지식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인이 자신의 일상의 삶과 연결시켜서 하나님의 관계를 의식하며 알게 된 경험된, 경험된 지식임을 우리가 좀 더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본문 일 절에서 육 절에서 먼저 하나님이 그 시인이 자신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라고 고백하죠. 시인은 마치 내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세밀하게, 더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있죠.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가까이 있는 사람도 나를 정말 잘 안다고 생각이 듭니까? 부분적으로는 알 수 있겠죠. 근데 대부분 나를 안다라고 스스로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은 없을 것입니다. 그 사람이 말하는 것과 행동을 통해 내 마음을 조금 알아준다라고 느낄 뿐이죠. 그래서 그 사람 상대방이 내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말과 행동을 통해 보여줬을 때야 그 사람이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을 열게 되죠. 그러면서 차츰차츰 그 사람에 대한 신뢰를 또 얻게 되지 않겠습니까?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상대방이 어떤 생각과 말들을 통해서 나의 마음을 알아준다라고 생각될진 몰라도 전부를 알 수는 없는 것이죠. 부분적으로 알 뿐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나에 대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해서 완전히 아시는 분이 계신다라고 고백하죠. 그분은 바로 누구십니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본문 일 절에서 주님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신다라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시인을 수사하듯 샅샅이 찾아내시는 분이시므로, 분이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인이 그 고백하는 우리를 아신다는 것이, 우리를 아신다는 것이 다시 단지 피상적인 앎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깊은 마음의 생각까지도 모두 다 아시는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 이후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아시는지 상세하게 표현해주고 있죠. 앉고 일어섬을 아신다고 고백합니다. 앉고 일어섬은 어떤 표현을 얘기하는 걸까요? 일상의 일들마저도 다 아신다는 거죠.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그냥 가벼운 일마저도 하나님이 다 보고 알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멀리서도 우리의 모든 생각들을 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는 모든 길을 알고, 그 시인의 모든 길을 알고 눕는 것을 알고 계셔서 자신, 시인이 함부로 자신의 입으로 말을 할 수 없다, 함부로 말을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그래서 삼 절에 시인이 나의 모든 길을 얘기할 때 그 모든 길은 이제 거기 뜻을 살펴보면 돌아다니다, 유랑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살다가 겪게 되는 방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우리가 방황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마저도 다 보고 살피시며 알고 계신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자신의 입으로 말조차도 신중하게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누군가 나의 일생, 일상의 일들, 내 모든 생각들, 내가 말하는 모든 것을 다 안다고 할 때에 그것이, 조, 그것이 좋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어떻습니까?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완전, 완전히 아시는 하나님을 내가 의식하게 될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도 하고 때로는 외면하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우리는 늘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안다고 할 때엔 그 하나님의 시선을 피하고 싶은 마음들이 생기게 되죠.
그러나 우리가 그런 왜곡된 생각을 하기에 앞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목적을 잘 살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 절 말씀 시작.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아멘. 오 절에서는 주님이 시인을 다 보고 알고 계시는 목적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오 절에서 주님은 시인에게 안수하셨다라고 표현하죠. 안수하셨다는 것은 당신의 그 손바닥을 내게 두셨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손바닥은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을 나타내는 뜻입니다. 때로는 징벌을 뜻하기도 하지만 오늘 시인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불의한 것에 대해서 다루시는 분이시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자녀를 보호와 사랑으로 대해주시기 위한 목적으로 시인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전지하신 분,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모두가 고백합니다. 그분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 전지하신 하나님의 지식이 단지 이론이나 공식을 암기하는 정도로 취급될 때가 많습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우리의 일상 안에서 하나님이 나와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느냐를 살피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시인은 하나님이 자신을 안다는 것을 믿음으로 자신의 일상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진 하나님의 지식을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지식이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적용되어 바라보시고 고백되어 삶으로 경험된 지식을 깨닫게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단지 지식적, 공식적인 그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우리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실존을 의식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새벽 예배 이 자리도 그러한 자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일상의 삶으로 나가기 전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식하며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게 됩니다. 내가 그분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깨닫게 됩니다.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자리가 무엇인지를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그 일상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의식하며 믿음으로 고백하게 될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시선이 불편하게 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시선이 정죄와 평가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으로 보호해 주신다는 그 목적 때문에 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사랑으로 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려고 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그분의 사랑의 비단에서 있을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황하더라도 하나님을 의식하며 말씀을 보는 가운데, 예배 가운데, 그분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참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 여러분이 피할 수 없는 그 사랑 가운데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살피시며 함께 하신다는 사실들을 의식하며 경건의 삶을 사시고 경험된 하나님의 지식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어서 본문 칠 절에서 십이 절은 시인이 어디에서도 하나님이 계심을 고백하고 있죠. 시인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시선을 떠나 피할 곳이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시선을 의도적으로 피하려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좀 소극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될 때 하나님을 결과적으로 피하게 되는 삶을 살게 되죠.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주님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말에서 때론 생명의 말이 나가기도 하지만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저주와 상처의 말을 퍼붓게 되기도 합니다. 그거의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것이죠. 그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을 할 때도 주님을 의식하다가도 주님을 의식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어떻게 됩니까? 인간적인 생각이 올려, 몰려옵니다. 불평과 불만이 몰려옵니다. 그리고 섬기는 일이 아니라 단지 일로 만들게 되죠. 일은 무엇입니까? 섬김과 일에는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섬기는 것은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일은 자신의 수고로 자신이 결과를 얻으려고 하는 태도에서 하는 일이죠. 그래서 인간적인 일이 되는 것입니다.
불만과 불평과 자신이 수고한 것에 대한 보상을 받지 않게 될 때에 이러한 행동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에서, 일상에서 주님을 의식하지 않게 되면서 세상의 기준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감정대로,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서 마음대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시인은 고백합니다. 나의 삶을, 삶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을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나의 모든 일상 가운데 계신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시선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도적으로 의식하지 않을, 않는 눈만 있을 뿐이죠. 왜 그렇습니까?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이야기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처럼 시인의, 시인이 과장법을 써서 자신이 경험해보지 못한 어떤 장소에서도 하나님은 계시기 때문이고 우리는 하나님을 피할 수 없다라는 고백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결국 하나님의 의로운 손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계신다라고 고백하죠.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갈 길은 한 길밖에 없습니다. 그 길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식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을 선택해 놓고 세상에 시선을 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셨던 그 마음으로 채워지겠습니까? 거기에는 갈급함이 넘치게 되겠죠. 결국 공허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도저도 아닌, 아닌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을 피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피해 다른 길을 찾고 싶으시다면 그 길을 멈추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서야 할지를 다시 한번 돌아, 돌아보시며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하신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인은 일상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식하며 경험한 하나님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을 알기 위해서는 전지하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그분의 사랑과 보호가 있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의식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할 때에 우리는 참된 안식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피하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사랑과 보호 안에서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이 세상에서 줄 수 있는 참된 사랑의 비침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경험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